대림절 셋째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함께 예배 드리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 우리 곳곳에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 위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오셨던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함께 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묵상하는 이 대림절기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위대한 신앙의 사람들을 우리는 만나게 되어집니다. 우리 성 궁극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또 성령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리시고 우리 전하시는 증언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누구신가? 예수님 누구신가? 성령 누구신가를 우리 성경은 우리 신약과 구약의 여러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역사의 무대에, 하나님 역사의 무대에 등장을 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을 알도록 인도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무대에 등장을 하지만 그런 모든 사람은 그들의 주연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주연이 아니라 조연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주연은, 실질적인 주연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셨습니다. 역사의 무대에 등장하는 많은 사람들은 이 주연 되시는 우리 하나님, 주연 되시는 그 예수님을, 그 주인공을 더욱 선명하게 비추기 위한 거룩한 조연들이었다. 부름받은 조연들이었다. 쓰임받은 조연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복음서의 성탄 이야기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역사에 쓰임 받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언해 주시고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마음속 깊이 감사하면서 경배하고 찬양한 사람들이 있었고, 또 많은 사람들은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막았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아기 예수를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었던 사람들이라는 것을 성경 우리들에게 증언해 줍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였던 사람들 가운데는 하늘은 영광이고 땅에는 평화라고 노래했던 천군 천사들이 있었습니다. 양을 치다가 천사들의 소리와 주의 영광의 빛을 따라서 베들레헴에 왔었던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예물을 들고 별을 따라서 와서 경배했던 동방의 박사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엘리사벳이고, 그 중에 한 사람이 유대 시골에 살던 어린 처녀 마리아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탄을 증언하려고 하는 이 누가복음의 말씀에서 예수님의 탄생에 등장하는 이 마리아는 주인공이 아니라 주연이 아니라 조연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 자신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 많지가 않습니다. 거의 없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 성탄의 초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이 땅에 육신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에서 나오는 성탄의 주인공이고 주연이셨습니다. 마리아는 다만 하나님의 독생자가 이 땅에 내려오신 하나의 거룩한 과정, 거룩한 통로, 거룩한 수단으로 귀하게 쓰임 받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과 동등되게 하는 그 이상으로 높이지 않고 이 땅의 생명의 빛을 비춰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쓰임 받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주님이 오시는 길목에서 가장 위대하게 쓰임 받았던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에는 참으로 위대하게 쓰임 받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항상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실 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이 쓰임받게 해주셨습니다. 애굽에서 노예로 있던 히브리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쓰임 받았던 모세가 있었습니다. 모세와 함께 출애굽을 했고 끝내는 가나안 땅으로 히브리 민족을 이끌어서 이스라엘 민족의 이제 정착을 만들었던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사무엘이 있었고 이스라엘의 틀을 잡았던 다윗과 같은 위대한 지도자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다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와 예레미야와 에스겔 그리고 아모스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전하겠던 쓰임 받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쓰임 받았던 12 제자들이 있었고 세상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방 선교를 시작했던 바울 사도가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위대한 종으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님의 역사와 영광을 위해서 쓰임을 받았듯이 예수님 오신 첫 번째 성탄 때 마리아가 귀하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마리아와 같은 하나님의 쓰임을 받은 인물들이 있었기 때문에 성탄은 우리에게 거룩하고 아름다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친척 엘리사벳을 만난 후에 주님을 향해서 찬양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바로 마리아의 찬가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마리아의 찬가는 많은 우리 음악가들에 의해서 찬양으로 불려집니다. 이 마리아는 엘리사벳을 만나기 전까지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무리 마리아가 믿음이 좋다고 하더라도 처녀인 상태로 임신한 것은 그녀를 심히 두렵고 불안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엘리사벳을 찾아가서 그 엘리사벳의 축복의 예언의 말씀을 듣게 되어졌을 때 마리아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찬양, 이 마리아의 찬양에 나오는 이 마리아의 찬양은 단순한 찬양이 아닙니다. 이 찬양을 보면 단순한 인간의, 우리 한국식 표현하면 태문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이 마리아의 찬양은 이 땅에 오시는 메시아에 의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새로운 세계에 대한 꿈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새 세계는 그 땅에 오시는 메시아에 의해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담대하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찬양한 이유가 있음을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그 찬양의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비천함을 돌보셨다. 비천함을 돌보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고 우리 마리아의 찬가는 처음 시작을 말합니다. 마리아가 말한 이 비천함, 이 마리아가 말했던 찬양했던 이 비천함 무엇이기에 하나님을 찬양한 것인가 우리는 질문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마리아의 비천함은 그가 살고 있었던 나사렛 동네에서 너무 가난한 그 지역에서 너무 어렵게 살았던 그 실제 비천함, 이 부분을 함께 포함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난 후에 임신이 되어지면서 가지고 있었던 그의 두려움, 이 불안이 그에게 있어서 온전한 비천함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마리아가 가지고 이 비천함, 두려움과 이 불안 속에 가지고 있었던 이 두려움 속에서의 이 비천함, 이 비천한 자를 주님은 그 마리아를 돌보셨다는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 우리에게 마리아의 찬가 이전에 있는 그 한 절 앞에 있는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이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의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의 마음이 하나님은 구원자이시라는 것을 기뻐하였노라고 오늘 마리아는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오늘 이 대림절 셋째 주일 이 마리아의 말씀 지난주에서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 마리아에게 있어서 그 비천함 가운데 하나님의 찬양을 드릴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그가 가지고 있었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이었습니다. 그 믿음 때문에 자신이 느꼈던 비천함 가운데 그런 희망을 느낄 수가 있었고 기쁨을 얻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구약의 말씀에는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여기 나옵니다. 이 제사장 엘가나의 부인이었던 이 한나는 자녀가 없었기 때문에 이 가족들로부터 멸시를 받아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통곡하면서 간절히 간구를 하게 되십니다. 이때 자녀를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이 한나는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한나의 간절한 기도의 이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약속해 주시고 또한 사무엘을 얻게 되어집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 상황 속 한나의 기도입니다. 자식이 없어서 괴롭고 뿐만 아니라 브닌나라는 여자, 다시 말하면 이 엘가나의 다른 부인이죠. 다른 부인, 이 브닌나로부터 수모를 받아서 비천한 가운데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비천함을 돌보셨다라고 고백하면서 비천함을 돌보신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한나는 기도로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한나의 비천함 돌보신 하나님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는 믿었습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는 분이시고 빈궁한 자들을 거름더미에서 올리셔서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신다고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한나는 믿고 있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 땅을 세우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고 있었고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라는 것을 이 믿음의 사람 한나는 믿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실 것이라는 것까지도 믿었습니다.
이 사무엘의 어머니, 이 사무엘 어머니 한나의 그런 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비천함을 돌보셨고 그 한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지도자 사무엘을 태어나게 하셨다는 것을 성경 우리들에게 증언해 주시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하는 이 주님의 말씀을 믿었던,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져 믿었던 마리아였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이 마리아의 비참을 돌보시고 그 마리아를 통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펼치셨다는 것을 오늘 대림 셋째 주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그 믿음으로 인해서 비천 돌보시고 들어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오늘 마리아 찬가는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은 주님의 발로 마음이 교만한 사람들을 흩으시고 제왕들을 왕좌에서 끌어내시고 비천한 사람들을 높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는 믿고 찬양을 합니다. 그런 새 세상을 꿈을 꾸고 있는 이 귀한 소망을 이 마리아는 받게 되어집니다. 비천한 자를 돌보신 하나님은 주린 사람들을 좋은 곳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부한 사람들을 빈손 떠나 보내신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그런 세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 마리아의 믿음에서 시작된 위대한 꿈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뱃속에 있던 아기가 태어나면서 시작된다는 것을 찬양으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비천한 사람들을 들어서 마음이 교만한 사람들을 흩어버리시고 주린 사람들을 좋은 곳으로 배부르게 하시는 이 위대한 꿈이 지금 뱃속에 있는 아기로 인해서, 지금 뱃속에 있는 하나님의 독생자 아기 예수로 인해서 실현될 것을 세상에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 비천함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미가서에서 고백하는 유다의 여러 족속 중에서 작은 동네에서 메시아가 출생하게 된다라고 하는 이 출생하는 그 예수님의 이 놀라운 신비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비천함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비천함 때문에 아기 예수님은 화려하고 좋은 이 로마나 예루살렘의 왕궁이 아니라 좋은 여관이 아니라 찬바람이 부는 베들레헴의 구유에서 태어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비천함을 돌보시는 우리 하나님은 새 세계를 이뤄나갈 그리스도를 비천함을 고백하는 이 마리아에게 보내셔서 이 땅에 허락을 하십니다. 그 비천함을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그 비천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위대한 자비를 깨달았던 마리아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몸으로 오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되신 주님을 마리아의 몸에 허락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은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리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이 이야기입니다. 세상적으로 부함과 권력과 명예를 가지고 있지 않았던 마리아, 전혀 내세울 것이 없었던 이 마리아였기 때문에 인간적인 능력 때문에가 아니라 그걸 가지고 있는 기득권 때문에가 아니라 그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조건 때문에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수님을 잉태하고 그 아들을 낳았다라고 성경은 증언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마리아 장가는 비참함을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은 메시아, 세상을 구할 그리스도를 비천한 사람에게 허락하셨다는 비밀을 우리에게 드러내십니다. 오직 비천함을 자랑하는 이 마리아에게 겸손과 섬김의 자리인 말구유만이 주님을 담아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비천한 마음을 가진 자들, 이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들에게 겸손과 섬김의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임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움과 염려로 세상의 환경으로 비천했던 그 마리아, 그러나 그 비천했던 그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냈을 때, 그 비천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냈을 때 그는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고 존귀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거룩한 사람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비천함을 가지고 있었던 그 마리아, 그 마리아가 예수님을 담아냈을 때 그 비천한 마리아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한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품으셨을 때 그 마리아는 비천한 사람, 비천한 인생이 아니라 비천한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존귀한 사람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복음의 소식입니다.
여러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비천한 내 몸이 존귀한 사람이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진정으로 받아들이면, 내 안에 모시면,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있으면 우리 비천한 인생이 진정 하나님 앞에서, 세상 앞에서 존귀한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의 섬김과 예수의 헌신을 우리가 받아들이면, 그리고 간직하고 있으면, 우리가 품고 있으면 세상 사람은 우리를 비천하게 볼지 모르지만 우리는 진정 존귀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믿음 때문에, 마리아가 가지고 있던 믿음, 하나님은 불가능한 거 없으시다는 그 믿음, 주님의 말씀은 언젠가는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믿음, 자신의 담고 있던 그 예수를 그는 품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축복받은 이 세상의 유일한 존귀한 자가 되어진 겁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담고 있는 예수를, 이 땅에 육신 오신 하나님을 조금 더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처녀가 잉태한 것에 대해서 때로는 인간적으로 불안과 두려움이 있었던 이 마리아, 이 삶 자체를 부끄러워할 수 있었지만, 그러나 이 마리아는 이 엘리사벳을 통한 축복의 말씀을 들은 이후에 그런 믿음으로 인해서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맞이하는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인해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머니라고 영원히 불리는 그 은혜를 입었습니다. 오늘 우리를 읽은 함께 오늘 주어진 이 말씀, 히브리서 말씀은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선진들이 이뤄서 증거를 얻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우리가 알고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라고 히브리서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히브리서 말씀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아브라함서부터 사라부터 모든 하나님의 사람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 본향에서 나갔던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믿음을 가지고 참고 기다리면 마침내 아기 예수께서 오셔서 새로운 세상을 만드실 것을 오늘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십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오실 하나님의 날을 사랑과 나눔, 오늘 촛불을 켠 이 사랑과 기쁨의 촛불로 밝히면서 기다릴 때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주님은 약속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우리 자신들을 비천함으로 여기고 내 환경과 내 상황 비천함으로 생각하고 이것 때문에 낙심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은 그 비천한 자를 우리 주님 돌보시고 뿐만 우리가 그 안에 주님을 모시게 되어지만 우린 그 믿음 안에서 존귀한 삶으로 변화되어진다는 것을, 존귀한 삶의 인생을 살아갈 것이라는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이런 믿음으로 대림절 셋째 주간을 맞이하는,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복된 우리 사랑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서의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그 은혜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이루어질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비천함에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우리를 돌봐주셔서 우리가 진정 이 땅에서 존귀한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그 비천한 내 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담게 하시고 우리 가정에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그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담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을, 섬김을 우리가 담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주님의 돌보심을 받아서 이 땅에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복된 믿음의 가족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